네, 안녕하세요. 사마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함수, 기함수에서의 정적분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자, 우함수, 기함수에서의 정적분은 구간 마이너스 a부터 a까지라는 이 특수한 범위 내에서 정의가 됩니다. 둘 다 그래. 여기서 정의된 연속함수 fx에 대해서 한번 따져보자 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우함수가 뭔지 설명해 줄게요. 우함수. 이 친구는 바로 y축 대칭인 함수를 말합니다. 그래서 수식적 표현으로는 fx와 f의 마이너스 x가 같다라고 잡을 수가 있겠죠. 여기에 우함수의 특징이라고. 뭔 말이냐라고 하시는데, 자, 제가 좌표 평면에다가 그래프를 한번 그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충 이렇게 생긴 놈이야. Y는 뭐 fx다라고 해놓고 y축 대칭이다라고 잡는 거라고. 그래서 바로 이렇다라는 뜻이 된 거지. 이렇게 끄었을 때 뭐 대칭은 아니네? 뭐 어쨌든 아이고 실수했다. 연마랑 거리가 같다고. A고 마이너스 A고 이런 거라고. 이해지? 그래서 수식적으로 fx와 그럼 f의 마이너스 x가 같아버리면은 바로 y축 대칭이 이루어지게 된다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랬을 때 이걸 적분을 해보자라는 이야기야. 적분을 한다는 뜻은 바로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적분을 하면 어떻게 될까를 따져본다 이거지. 자, 그 다음에는 이게 y축 대칭이기 때문에 바로 마이너스 a부터 0까지 요 면적과 그 다음에는 0부터 a까지 요 면적이 어떻게 될까? 대칭이므로 같다고 놓을 수가 있겠습니다. 이해돼? 자, 그래서 한번 보자고. 지금부터 봐야 되는 건 이거다. Fx랑 마이너스 fx 이 우함수에 한정해가지고 integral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이 fx dx는 바로 integral 마이너스 a부터 0까지 fx dx 플러스 integral 0부터 a까지 fx dx 이렇게 놓을 수가 있다고. 그 다음에는 바로 여태 x를 내가 마이너스 t라고 잡을게. 그러면 x가 마이너스 a일 때 t는 얼마 될까? 여기다 마이너스 a 집어넣어봐봐. 그럼 a가 된다. t는 a. 그럼 x가 0이라면은 t도 역시 0이 돼야 되겠죠. 그 다음에는 Dx는 마이너스 dt가 돼야 되겠지. 그러면서 integral 마이너스 a는 a로 치환이 될 거고 0은 0으로 바뀌게 될 거고 fx는 x는 마이너스 t, dx는 마이너스 dt가 돼야 되겠죠. 마이너스 붙이고 dt가 돼야 되겠지. 플러스 integral 0부터 a까지 fx dx다. 이렇게 놓을 수가 있을 거 아니요. 그치? 자, 그냥 마이너스 a부터 0까지니까 얘를 위아래를 바꿔 그래 놓고 마이너스 붙여버려. 그러면 integral 0부터 a까지 f의 마이너스 t dt 플러스 integral 0부터 a까지 fx dx가 된다. 자, 그 다음에는 마이너스 t dt인데 이 친구는 정적분에서는 적분 변수를 바꿔도 상관이 없습니다. T 대신에 x로 바꿔도 돼. 그리고 f-x가 그냥 fx랑 같기 때문에 얘를 fx로 대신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 integral 0부터 a까지 fx dx 플러스 integral 0부터 a까지 fx dx가 되는 것이므로 어떻게 될까? 아, 두 배 integral 0부터 a까지 fx dx가 되더라 라고 잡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내가 해주고 싶은 말은 이 fx랑 f의 마이너스 x랑 같다이면 바로 integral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이 fx dx는 결론적으로 두 배의 integral 0부터 a까지 fx dx가 된다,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여기에 우함수에서의 윗끝과 아래끝이 크기는 같은데, 즉 절대값은 같은데 부호가 다를 경우 정적분을 했을 때는 바로 한쪽 면적에 대해서 두 배만 해주면 된다고 하는 거야. 여기에 우함수에서의 정적분입니다. 자, 다음은 기함수에서의 정적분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기함수입니다. 자, 기함수는 원점 대칭인 함수를 말해요. 수식적으로 f-x는 마이너스 fx가 된다 이겁니다. 여기에 기함수야. 뭐 대표적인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까요? 그래프를 그리게 된다면은 대략 한 요렇게 생긴 놈을 기함수 그래프다라고 놓을 수가 있겠지. 원점 대칭.
그랬었을 때 여기가 마이너스 a고 여기가 a다라고 한다면은 바로 높이의 절대값은 같은데 부호가 반대일 뿐이야. 다시 뭐라고? 절대값은 같은데 부호가 반대라고. 얘는 FA라는 좌표, 연마는 F의 마이너스 A라는 좌표를 가지겠지. 따라서 F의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FX다. 여기에 기함수의 특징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기함수의 경우에는 이 분홍색 면적과 이 빨간색 면적이 바로 절대값은 같은데 부호가 반대입니다. 기함수의 특징이야. 그래서 적분 한번 해볼까요? integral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fx dx는 우함수랑 마찬가지로 integral 마이너스 a부터 0까지 fx dx 플러스 integral 0부터 a까지 fx dx로 놓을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는 x를 마이너스 t라고 잡아버린다라면은 x꼴 마이너스 a일 때 t는 얼마 될까? 마이너스 2 집어넣어봐라. A가 된다. 그러면 x가 0일 경우에는 t가 얼마 됩니까? 0이 되겠죠. 그럼 x꼴 마이너스 t니까 dx는 마이너스 dt 이렇게 놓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앞에 있는 놈을 바꾼다. integral 마이너스 a는 t꼴 a로 대응이 되겠고 x꼴 0은 t꼴 0으로 대응이 되겠지. 그러면서 f에 x 대신에 마이너스 t 집어넣고요. dx 대신에 마이너스 dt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플러스 integral 0부터 a까지 fx dx다 라고 놓아버리면 되겠지. 자, 그래 놓고 여기는 이 마이너스가 앞으로 튀어나오게 되면서 integral a부터 0까지 f의 마이너스 t에다가 dt가 돼야 될 것이고 플러스 integral 0부터 a까지 fx의 dx다 라고 놓을 수가 있겠죠. 그렇지? 여기까지 혹시 이해됐나? 이해됐겠지. 자, 그 다음 마이너스 아래 끝 윗끝을 교체할 수가 있다. 어떻게? integral 0부터 a까지 f에, 그러면은 여기 적분 변수를 x로 다 바꿔버려. X로 다 바꿔버리면은 f에 마이너스 x의 dx 플러스 integral 0부터 a의 f x의 dx로 바꿔버릴 수가 있겠지. 그럼 이 f 마이너스 x는 결론적으로 뭐야? 마이너스 fx가 돼야 되겠죠. 그러면은 어떻게 될까요? 하시는데 바로 두 개가 더해지면서 없어지게 돼요. 0이 되더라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f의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fx가 될 것이고 연마는 integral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Fx dx 기함수를 적분하면은 0이 되더라 라고 우리는 칭할 수가 있다고 하는 겁니다. 알겠나, 무슨 말인지? 자, 그 다음엔 추가적으로 하나 더 설명해 줄게. 추가적으로는 이 우함수와 기함수를 갖다 곱하면은 기함수가 된다. 그리고 우함수와 우함수를 곱하면은 우함수가 된다. 그리고 기함수와 기함수를 갖다 곱하면은 우함수가 된다. 알아둬라. 중요하다. 여러분들 이건 나중에 쓰여. 알겠지? 그럼 예제를 또 하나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정적분을 계산하라. 1번, 2번, 3번 한번 보여줄게. 자, 1번의 경우에는 이 피적분함수 이 fx를 x제곱 플러스 3으로 잡자. 그리고 4x 분자로 잡자. 자, 그러면은 여기서 f의 마이너스 x를 한번 볼까? 연마는 바로 x 대신 마이너스 x 집어넣어봐라. 어차피 제곱은 그냥 x제곱이 될 것이고, 그럼 여 친구는 바로 x 대신에 마이너스 x 집어넣은 거니까 마이너스 4x가 돼야 되겠지. 그럼 f의 x의 마이너스는 결론적으로 뭐야? 마이너스 fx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3분의 4x가 돼야 되겠죠. 어? 여 친구 뭐야? 다른 말로 기함수 적분이네. 기함수 적분. 기함수를 적분한 거니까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적분함으로 아, 이 친구는 0이 되는 거구나. 이렇게 넣을 수가 있습니다. 치환적분을 한번 써봐라. 그럼 무조건 0 나온다. 100%. 알겠지? 자, 두 번째는 integral 마이너스 6분의 파이부터 뭐 6분의 파이까지 뭐 탄젠트 제곱 2x dx다. 자, 그러면 이때 이 피적분함수를 한번 볼까? 피적분함수. 피적분함수는 바로 탄젠트 제곱의 2x인데, 자, 연마는 f의 마이너스 x를 하면은 바로 탄젠트 제곱의 마이너스 2x가 돼야 되겠지. 근데 제곱을 하면은 바로 마이너스 탄젠트 2x의 제곱이 되는 것이므로 아, 탄젠트 제곱의 2x가 됩니다. 즉, 이 친구는 다른 말로 뭐냐면은 탄젠트 마이너스 2x의 제곱인데 얘가 기함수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탄젠트 2x가 되는데 그걸 제곱한 거니까 아, 그대로라는 거야. 그럼 이 친구는 바로 우함수다.
적분이 되겠지. 우함수 적분. 그러면 어떻게 될까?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럼 이제 보겠습니다. integral 마이너스 6분의 파이부터 6분의 파이까지 탄젠트 제곱 2x dx가 된 것이므로, 자, 이 친구 뭐라고? 우함수가 돼야 되는 것이므로 두 배의 integral 0부터 6분의 파이로 바뀌게 되면서 탄젠트 제곱 2x dx가 된다. 그 다음에는 두 배의 integral 0부터 6분의 파이까지. 자, 탄젠트 제곱은 다른 말로 뭐야? 이 친구는 뭘 쓰냐면은 삼각항등식을 쓰면 된다. 1 플러스 탄젠트 제곱 세타는 시컨트 제곱 세타, 이걸 이용함에 따라서 여기 세타에다가 2x, 여기 세타에다가 2x를 갖다 집어넣은 다음에 스리슬쩍 마이너스 1 해주면은 딱 나오겠지. 따라서 피적분함수가 시컨트 제곱 2x 마이너스 1에 dx로 바뀌게 됩니다. 야, 여기까지 이해됐지? 자, 그 다음에는 치환적분을 쓰고 싶었지만 그거는 제가 따로 생략을 할게요. 그래서 치환적분을 사용해서 계산을 하게 된다면은 어떻게 될까요? 라고 하시는데 바로 이렇게 됩니다. 아름답지 못하게 바로 두 배의 여친구를 미분한 거를 분모로 두고 2분의 1, 그럼 탄젠트 2x 0부터 6분의 파이까지라고 쓰고 되지? 그럼 여기 2가 곱해지게 될 것이고, 그럼 1은 적분해봐야 x고 0부터 6분의 파이까지가 나오겠죠. 맞습니까? 그러면은 없어져. 그럼 탄젠트 3분의 파이 마이너스 2배의 6분의 파이가 되는 건데, 탄젠트 3분의 파이는 루트 3이 됩니다. 그냥 마이너스 3분의 파이 이렇게 나와주면 되겠죠. 아! 따라서 이 친구는 루트 3 마이너스 3분의 파이가 되겠습니다. 여 이해됐지? 나 이해한 거라 본다. 여러분들 할 수 있어 이거. 자, 다음 세 번째. 세 번째는 integral 마이너스 2부터 2까지 7x 6제곱 플러스 3x 세제곱 빼기 6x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dx라고 되어 있는데, 자, 이 친구는 함수를 전부 다 5개로 쪼개가지고 적분을 하는 수밖에 없어요. 그 말은 뭐냐면은 integral 7x 6제곱 플러스 integral 3x 세제곱 마이너스 integral 6x 제곱 뭐 이렇게. 그러면은 얘는 뭐야? 얘 우함수지. 그럼 얘 뭐야? 얘 기함수지. 얘 뭐야? 얘 우함수지. 얘 뭐야? 얘 기함수지. 얘 뭐야? 얘 우함수지. 왜? 빵차는 우함수, y축 대칭이니까. 실제로 상수함수는 y축 대칭이죠. 그럼 기함수 되는 부분은 윗끝과 아래끝의 부호만 반대일 뿐 절대값이 같아버리면 기함수는 다 삭제가 됩니다. 그냥 그래놓고 또 마이너스 2부터 2까지잖아? 연마는 2배의 integral 0부터 2까지가 될 것이고 7x 6제곱 빼기 6x제곱 플러스 1에다가 dx가 되는 것이므로 2배 해놓고 이 친구 적분하면은 x의 7제곱에 0부터 2까지 빼기 연마는 2의 x 세제곱에 0부터 2까지 플러스 x의 0부터 2까지 이렇게 놓아줄 수가 있겠지. 그럼 2배 해놓고 2의 7제곱이니까 128 빼기 2배 2의 세제곱이니까 8 플러스 2가 되는 것이므로 이 친구 값은 얼마 될끼고 하는데 112, 114, 228이 됨을 여러분들은 구할 수가 있습니다. 알겠지? 이렇게 해서 우함수와 기함수에서의 적분 끝!